안녕하세요, 고포트입니다. 1688 알리페이를 통해 중국의 대표적인 온라인 쇼핑몰인 1688에서 샘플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688 알리페이 이용이 불가한 경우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웹 브라우저를 열고 주소창에 www.1688.com을 입력하여 1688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상품 페이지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옵션, 가격, 판매자 정보 등을 자세히 확인합니다. 판매자에게 궁금한 점이 있을 경우 알리왕왕 혹은 위챗 등을 이용하여 문의할 수 있습니다. 상품 정보 확인 후 구매를 결정하면 상품 페이지에서 장바구니에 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모든 상품을 담았다면 장바구니 아이콘을 클릭하여 장바구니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장바구니 페이지에서 주문하기 또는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서 작성 페이지에서 배송 정보, 수량, 배송비 등 맞게 작성되었는지 확인 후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 방법을 선택하는 페이지에서 두 가지 결제 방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중 1688 알리페이 옵션을 선택합니다. 결제 전 최종 가격에 이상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세요. 1688 알리페이로 결제가 완료되면 사이트로 돌아가서 주문 및 결제 내역을 확인하고 이때 판매자와 사전에 협의한 내용이 있다면 적용이 됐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여 1688 알리페이를 이용하여 1688 사이트에서 원하는 상품을 구매하는 과정을 안내해드렸는데요. 만약 1688 알리페이 이용이 불가한 경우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택 1. 수입대행지 구매대행 플러스 1688 깎아줌. 선택 2. 수입대행지 배송대행 플러스 1688 슈퍼아이디. 선택 3. 수입대행지 배송대행 플러스 1688 송금결제. 이와 같은 방법으로 1688 알리페이 없이도 간편하고 안전한 결제 방법으로 1688 사이트에서 중국의 다양한 제품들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